미나상 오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설명 동영상 강좌 시작합니다. 이번 단어는 아소부란 단어예요. 예, 여기 한자 옆에 오꾸리가 나 부가 나와 있고, 예, 음이 세 개예요. 음가가 세 개입니다. 아소부. 아소까지가 이 동사의 어간, 부는 후에 이렇게 니고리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부라고 발음을 하는데, 예, 뭘 봐도 예, 귀여운 아기들 이렇게 노는 모습을 보니까 놀다란 뜻이 대표적이겠구나. 예, JLPT 엠 파이브급 단어니까 굉장히 쉬운 단어예요. 그러니까 어, 일본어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이 그냥 대표적으로 놀다란 뜻 하나만 기억을 하시면 음, 안 된다. <laughs> 안, 아니 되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이렇게 다시 일이 나왔다 하면 설명할 내용이 아주 많다란 내용이 되겠죠. 예. 이 멋있는 전경이 보이는 여기는 어딜까요? 저, 전 수영을 좋아해서, 물론 이제 바다나 <laughs> 강에서 수영하는 거는 좋아하진 않고, 뭐 수영 선수가 아닌 이상 실내 수영장에서 하는 걸 좋아하지만, 예, 물놀이, 예, 물 근처에서 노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얘기해 보면 제가 굉장히 노는 걸 좋아하는 사람 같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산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가장 좋아하는 도시가 속초입니다. 바다도 바로 옆에 있고 제이의 고향 느낌이 들어요. 서울에서 나고 자라긴 했지만 속초를 가장 많이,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많이 놀러 가는 곳이 속초예요. 우리나라 분들 대부분이 그러실 것 같아요. 속초, 강릉, 동해 이쪽은 많이 놀러 가실 거예요. 지금 사진은 어, 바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일본이 섬나라잖아요. 근데 섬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바다 같은 호수가 있어요. 예, 바다가 아닙니다. 지금 이 사진이 일본의 호수인데 어떤 호수인지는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한자가 들어간 훈독 한자, 음독 한자 대부분을 설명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친구들이 이렇게 재밌게 노는데 노는 것도 중요해요. 遊ぶことが一番の仕事, 노는 것이 가장 큰 일, 뭐 가장 중요한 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노는 것이 제일인 일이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일이다의 의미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순서, 예, 준방을 말할 때 순서를 우리는 주, 예, 순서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본에서는 준방이라고 합니다. 순번이죠. 순번. 한자를 그대로 우리나라 말로 바꿨을 때 순번이라는 우리 한자어가 없느냐? 있어요. 근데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어, 순번이란 표현 안 쓰죠. 순서라고 하죠. 예, 여기 이렇게 방자가 들어간 이유, 예, 첫 번째 순서. 그 초중고등학교 때 보통 키 순서로 하질 않죠. 가나다 순서로, 이름 가나다 순서로 번호를 매기죠. 근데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고등학교 들어가서나 가나다 순서였고, 초등학교, 중학, 중학교 때도 그랬나? 하여튼간 근데 초등학교는 확실하게 가나다 순서가 아닌 키 순서였어요. 왜 그 이야기를 하냐고요? 순서 얘기가 나와서. 저 항상 제가 좀 키가 큰 편이라 키 순서로 하여튼 초중고등학교 내내, 고등학교 때만 제가 다녔던 학교가 그 배구부, 예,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 선수들을 빼면 제가 가장 컸어요. 그게 남들 보기에는 빼빼 마른 애가 키까지 크니까 참 좋아 보인다 하시는데, 키 큰 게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다. 좋았던 기억도 있지만 좋지 않은 기억들도 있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아소부 오단 활용 자동사예요. 놀다, 유람하다. 참 이게 노는 건데 어떻게 유학하다란 뜻의 이 놀유자 이 한자가 들어가는지, 타향에서 배우다, 타국에서 배우다, 유학하다란 뜻의 이 유자가 놀면서 배우다. 다른 나라에서 이게 지금 놀다라는 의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 가면 그 나라의 문화, 그 나라의 그 자기가 전공하는 그 분야뿐만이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 뭐 지리 전반적인 것을 알기 위해서 많이 돌아다녀야 된다라는 음, 의미로 보셔야 돼요. 놀다라는 의미로 보시면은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 <laughs> 싶습니다.
한자풀이, 이 한자 우리나라에서도 사용하는 한자예요. 놀유자. 그래서 놀다, 즐기다, 떠돌다, 여행하다, 유람하다, 사귀다. 그래서 여기서 배우다, 공부하다가 나온 거예요. 또 사관하다, 벼슬살이하다, 유세하다, 놀이, 유원지 이렇게 나옵니다. 요 한자의 획순, 필순, 놀유자는 일본 초등학교에 다니는 삼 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예요. 한자 검정 팔 급에 해당이 되고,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는 교육 한자다. 일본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일본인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한자는 예, 항상 사용한다라는 뜻이잖아요. 상용 한자. 이천십사 년에 이천백삼십육 개가 예, 정해졌어요. 그 전에는 이것보다 좀 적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자였을 거예요. 천구백사십오인가 사십육인가 그 정도 글자였는데 예, 이천십사 년에 개정이 돼서 이천백삼십육 개가 됐습니다. 뭐 천구백사십오나 이천백삼십육이나 별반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네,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하나라도 적은 게 좋다? 아니에요. 하나라도 많은 게 좋은 거예요. 많이 알수록 여러분에게 이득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이 뭘 하든 이 일본어를 공부해서 어떠한 곳에서 또 어떠한 분야에서 활약을 하실지 알 수 없는 거예요. 예. 일본에 있는 외국인 중에 가장 일본어를 잘하는 사람이 어느 나라 국적일 거라고 생각합니까? 한국입니다. 예. 자부심을 가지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유학 갔을 때도 중국에서 온 학생들이 훨씬 더 워낙 예, 인구가 많은 나라니까 많았어요. 중국인이 가장 많아요. 어딜 가든. 그러나 그 나라 언어를 사용하는 능력은 우리나라가 어느 나라에 가든 세계, 세계 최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 스스로도 그런 자부심을 갖고 <laughs> 유학생활을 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소로에루가 나와요. 한자 이제 획순 설명 드립니다. 소로에루라 함은 소로에루라는 말자, 이게 갖추다, 예, 맞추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 한자인데, 이 글자인데, 글자를 쓸 때, 글씨를 쓸 때는 맞추다라는 의미로 보셔야 돼요. 그다음에 요코가키는 가로쓰기, 미기아가리, 한자에서 이 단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도 이제 이 한자 설명, 이 단어 설명을 처음 보시는 분에게는 처음 보는 거니까 설명을 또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가로쓰기예요. 가로쓰기. 여기 세로쓰기에 대한 설명이 안 나오지만 한 쌍으로 같이 설명을 드립니다. 요코가끼 가로쓰기, 다테가끼 세로쓰기예요. 요 히라가나 끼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오꾸리가나라고 해요. 한자 옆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오꾸리가나라고 합니다. 이 오꾸리가나가 나와 있고 없고 이 뜻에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 이렇게 아깨로 큰 초록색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들이 있잖아요. 비워두다라는 뜻이 이 아깨루 대표적인 뜻인데, 글씨 쓰는 데에서는 띄워 써라 라는 의미로 보셔야 되고, 자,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써라. 우찌가와 내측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한자. 근데 내측이라는 말은 우리나라에서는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쪽, 그다음에 애가 나온 건 방향을 뜻하는 조, 조사 애가 나왔어요. 이거 해라고 읽으면 안 돼요. 조사로 쓰일 때는 이걸 애라고 발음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안쪽으로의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쓰는 순서. 첫 번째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모두 총 십이 획으로 구성된 한자입니다. 자, 이 친구들도 놀이터에서, 놀이터 아소비바라고 해요. 어, 모래바, 스나바 에서 놀고 있어요. 자, 이 사진을, 이 일러스트를 올리신 분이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은 이거예요. 大きな器の人間になる人は絶対に小さい時にいっぱい遊んできた人だ가 되겠습니다. 커다란 그릇, 사람의 어떤 그 품성, 예, 그릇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있죠. 사람의 품성, 성품, 그릇이 넓다, 그릇이 작다 라는 표현 쓰죠. 예, 거기에 해당되는 실제 그릇, 그릇도 예, 우리가 이제 뭐 음식을 먹는 그릇 일부를 사용할 때 이것도 우쭈아라고도 합니다. 커다란 그릇인 사람이 될 사람은 절대로 분명히 분명하게 찌사이 도끼니 어렸을 때 이빠이 마음껏 많이 아손데기다 놀아왔던 사람이다. 아손데기다, 그러니까 영어식 표현을 하면은 과거 완료형, 예, 예, 예전부터 놀아서 현재까지 왔다라는 의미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표현은 그냥 놀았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놀아왔던 사람이다, 이런 표현, 영어식 표현이고 일본식 표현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본 사전 설명 첫 번째 할게요. 시고토야 벤쿄 세즈 유기나도 시대 다노시쿠 도끼오 스고스. 일이나 공부를 하지 않고 유희 등을 하며 즐겁게 시간을 보내다 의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잘 노는 사람이 공부도 잘한다라는, 이건 어디까지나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뭘 하든 열심히 하는 것이 좋다. 아니 뭐 열심히 안 할 때도 있죠. 물론 저도 그래요. 예. 막 일을 너무 많이, 특히나 이 동영상 제작용 그 피디에프를 만들기 위해서 워드 프로세서 작업을, 워드 프로세서 작업을 오랜 시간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합니다. 그, 그 시간이 잠자는 시간, 그리고 이제 주부다 보니까 집안일 하는 시간, 뭐 그런 걸 빼고 거의 올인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한순간 번업 돼가지고 완전히 지쳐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만사 지치고, 그 운동 갈 기력조차도 없을 때는 시간 가리지 않아요. 그 시간이 뭐 새벽이 되든 낮이 되든 뭐 한두 시간 정도는 잠을 자야 돼요. 그러면 낮에 그렇게 낮잠을 잔다고 해서 그 사실 하나만 놓고 아, 이 사람은 게으른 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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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감기가 걸리거나 아파서 낮에 잘 수도 있어요. 누가 나, 낮잠 잔다고 하면 아, 뭔가 열심히 일하고 또는 어디가 아파서 자는구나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예, 사람이란 예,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라 자, 자기중심적이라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누가 자고 있다 그러면 아, 게을러 터져서 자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예, 그 종이 한 장 차이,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그러겠거니 뭔가 사정이 있겠거니, 배려심이 적은 사람은 그렇게 이제 자기 본의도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laughs> 두 번째, 사케, 온나, 갬, 갬브르나도데 다노시무 유교스루, 술, 여자, 도박 등으로 즐기다, 유흥을 하다. 이 아소브란